아, 이런 사람 만나지 마. 고생해. 라고 말해주고 싶지만 견주는 개가 선택하는 게 아니잖아요. 개를 기르려는 사람에게 말해주고 싶어요. 혹시 이런 사람이세요? 그러면 개 기르지 마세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리치 흰둥이 누나입니다. 기계를 살 때 뽑기 운이 중요하다고 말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설명하고 싶지는 않지만 개들도 뽑히기 운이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리치와 흰둥이를 기르면서 경험했던 것 더하기 블로그와 카페 활동을 하면서 유기동물 보호소를 다니면서 보고 들었던 이야기들을 모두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개를 기르지 말아야 하는 유형을 정리해봤어요. 개를 기를 때 인내심, 이건 꼭 필요해요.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인내심은 필요한데 하물며 언어가 다른 개와 생활할 때는 인내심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리치는 저희와 배변 훈련할 필요가 없었어요. 엄마 까미한테 정말 똑부러지게 배워왔거든요. 그런데 흰둥이는 배변 교육이 되기까지 시간이 걸린 편이었어요. 일 끝나고 집에 들어와 보면 여기다 싸놓고 저기다 싸놓고 또 심지어 배변 훈련을 거의 다 마쳐갈 때쯤에는 이제 실외 배변을 한다고 베란다 바깥만 보면서 그렇게 흐느끼더라고요. 삼 년 가까이 된 기억이라서 지금은 약간 이렇게 웃으면서 또 담담하게 말하지만 그 당시에 흰둥이가 집안에서는 싸려고 하지 않고 바깥으로만 나가려고 할 때 저도 마음이 정말 조급했거든요. 그런데 어떤 문제든지 반드시 해결 방법은 있고 해결이 될 때까지는 시간이 걸릴 뿐이다. 그 시간을 견디지 못하면 결국에는 스트레스만 쌓이고 찾게 되는 건 극단적인 방법일 것 같아요. 왜? 가장 쉽고 단순하니까. 그래서 개를 기르려는 분들은 꼭 인내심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흰둥이가 또 사고를 하나 쳤거든요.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한다는 것? 음, 사람 입장에서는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개에게는 별거인 문제죠. 밥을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배변 환경, 또 건강관리까지 모두 사람한테 의지하잖아요. 유기동물 보호소에 들어오거나 단체 혹은 개인 구조자가 구조한 친구들 중에는 슬개골 탈구에 걸렸든지 아니면 심장사상충을 앓고 들어온 친구들이 많아요. 왜 이 아이들은 이렇게까지 방치가 됐던 걸까? 조심만 시켰어도 예방만 해줬어도 그런 아쉬움이 들거든요. 막 짖을 때 아우 짜증나, 왜 이렇게 짖지? 배변 습관이 제대로 안 들여졌을 때 아우 정말 언제까지 못 가리고 이럴 거야? 최선을 다하는 게 아니라 외면하고 감정적으로 대응하고 그리고 방치를 한다면 우리야 마음은 불편하더라도 몸은 편하겠죠. 무시하면 되니까. 그런데 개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마음으로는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그리고 몸까지 힘들고, 직장 때문에 집을 열 시간씩이나 비우는 경우라고 할지라도 출근하기 전이나 퇴근하고 와서 정말 짧은 시간이라도 개와 산책을 하려고 하는 그 의지, 그 정도의 최선을 다해준다면 이런 사람과 함께 지내는 개야말로 당장은 행복하지 않고 좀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점점 점점 행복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아, 이거는요, 사실 정말 최악의 경우죠. 개를 기르다 보면 이 아이로 인해서 내가 난감해지는 순간이 분명히 찾아오거든요. 슬개골 탈구 진단을 받고 큰 돈을 써야 한다든지, 내가 없을 때 하울링을 하고 짖고, 그래서 막 주민들이 막 민원을 넣고 나한테 따지기도 하고, 아니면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배우자 혹은 배우자의 가족이 뭐 그냥 안 된다 이렇게 반대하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쌍수를 들고 반대를 한다든지, 그럴 때 나는 이 개를 어디론가 보내거나 포기하거나 아니면 유기를 하거나 이런 카드가 아니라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다른 카드를 가지고 있는가? 꼭 한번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고려하셔야 돼요. 나도 노력은 좀 하고 있어. 그런데 개가 짖는 건 고쳐지지 않고 사람들은 막 따져요. 그러면 아, 모르겠다. 번아웃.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책임감이라는 건 별거 아니잖아요. 내가 시작한 일은 내가 마무리하는 거. 챙겨야 할 존재가 있다면 내 곁을 떠날 때까지, 내가 떠나는 게 아니라 내 곁을 떠날 때까지 챙기는 거죠. 저는 그게 책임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개로 인해서 곤란한 상황, 난감한 상황, 갈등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상대를 설득하거나 아니면 뭐 교육을 도와줄 전문가의 힘을 빌리거나, 사실 이것도 돈이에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 내가 완벽하게 치료해 줄 수는 없더라도 내가 할 수 있을 만큼의 최선의 치료를 다해주는 것. 저는 그런 사람이 개를 길러야 한다고 생각해요. 유기견 세 마리 중 한 마리가 한 살 미만의 개들이라는 뉴스 리포트를 봤거든요. 이 기사를 읽으면서 아직까지는 개들을 쉽게 기르는 사람이 많구나 씁쓸함을 느꼈어요. 제가 댓글에 그 관련 리포트 링크 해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런 사람은 반려동물 기르지 마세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의견 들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환영이에요. 아시죠? 환영이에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